조금만 딱 먹는 거야.
아이, 그래갖고 안 돼.
좀 너무 낫지?
네, 양은 많은데.
일단
그래 보면, 그래가지고 안 되고, 불판으로 해야 돼.
불판을
불판 저 있잖아, 하이.
예.
너무 나오고.
어, 너무 오래 했습니다. 예.
한 구만 하면 굽는 것만 한 구 주면
네, 한 번만 하시죠. 처음 하면, 지금 양념은 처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단축해서, 자, 다 익었네요. 끝내주네. 이대로 바로 나가면 되거든요, 테이블에. 그럼 테이블에는 바로 먹은 시스템으로 하면 되거든요.
이건 전선야구이나 있는데 장사 잘 되는 집이 말이지 뭐.
당연하죠. 장사가 잘 되니까 이렇게 하고, 안 되는 데는 뭐, 손님이, 예, 뭐하죠.
그래서 숯을 계속 들여 넣어놔야 되는데.
예. 그만큼 되겠네요.
아따, 하루에 이십만 원 파는 집이 무슨, 장사 잘 된다, 키.
그래요?
어쩌다 한번 일 년에 코로, 코로나가 들어가가지고 이십 년 못 팔아놓고.
예.
전부 다 이 자선, 자선 오늘 다 자선 사업하러 왔는데.
네, 딱 좋네. 아, 그래. 문 다 닫고요. 예.
이거 지식거다.
예. 예. 가지고 시식하면 되겠네, 이제. 예. 어때요? 맛이 틀려요. 테이블에 굽는 거랑. 되게 부드럽고 연하다니까.
괜찮나?
예, 육즙이 살아있어가지고, 식어도 맛이 부드럽고.
뭐다?
시식 한번 해보세요. 예, 시식하시고, 한, 맛이 어떻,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 판 이렇게 했는데 근데 연기는 안 나죠?
예.
이분들도.
그 양념 굽는데도 생각보다 안 나요.
그렇죠.
예, 속, 속대만 잘 갈아주면 연기가 많이 안 나.
예. 예. 고기 맛도 다르죠? 고기 맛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고기가 마르지를 않아요.
예.
그냥, 그냥 굽는 거하고는 마르지를 않는다 하는 장점이.
그, 예, 육즙이. 그러니까 부드럽고 맛있잖아요. 육즙이 살았으니까.